오늘 삼월 첫 주 성탄주일을 맞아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삼고 구원만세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지난주 금요일이 삼일절 백오 주년 기념일이었습니다. 기념예배를 드리겠다고 광고를 했는데 저는 많은 성도님들이 삼일절을 기념하는 금요예배 많이 나오시리라고 생각했는데 기대보다는 좀 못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할 자리는 꼭 나와서 기도해야지 되고, 특별히 교회가 특별한 예배를 정하고 기념예배 드립시다 하면은 바쁘셔도 여러분이 같이 참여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삼일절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대한독립 만세라는 만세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삼일운동을 만세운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만세의 의미가 뭘까요? 단순한 구호나 외침일까요? 만이라는 말은 많은 숫자를 대표하는 일만 만자를 쓴 만자입니다. 그리고 세는 generation, 세대를 뜻합니다. 아주 긴 세대 동안, 쉽게 말하면 영원에 가까울 만큼 대대로, 이런 뜻을 가진 말이 만세입니다. 바로 장생, 넘어서서 영생을 축복하는 말이 만세입니다. 그래서 고대로부터 황제를 향해서 만세 만만세 불러서 왕이여 만세하소서 하소서 하고 백성들이 호칭하는 것이 만세였고, 황제나 왕뿐 아니라 높은 사람들, 고귀한 사람들 향해서 만세를 불렀는데, 우리나라뿐 아니라 중국으로도 시작된 이 황제 숭배의 만세가 우리나라에 와서는 사대주의 사상이 있어서 중국 황제, 대국의 황제에게 만세를 드리니까 우리나라는 그냥 왕 앞에 천세하자 그래서 만세도 못하고 천세를 부르짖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사대주의 사상에 의해서 중국 황제에게 드리는 환호라고 안 했지만 나중에 조선의 왕인, 마지막 왕인 고종이 국호를 조선에서 대한제국으로 바꾸고 나를 황제로 받들어라. 그래서 그때로부터 우리나라도 천세가 아니라 만세를 부르게 된 겁니다. 만세는 세상적인 용어로 봅니다만 사실은 성서적인 용어입니다. 영생의 의미가 만세 원 개념이 됩니다. 만세라는 찬양을 받으실 분은 황제도 아니고 왕도 아니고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한 분 하나님, 영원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뿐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만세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외침인 것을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일절은 전 국민이 서울로 모이는 고종의 장례식이 있었던 인산일 삼월 삼일로 예정되어졌습니다. 그런데 황제의 장례식 날 소란을 피울 수 없다는 그런 생각에 삼월 삼일에서 삼월 이일로 바꾸었습니다. 근데 삼월 이일이 주일이었어요. 그래서 독립운동을 하는 중심 세력이 교회, 믿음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주일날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야 되고 이런 모임을 가질 수 없다. 그래서 삼월 삼일에서 삼월 이일로 갔다가 삼월 일일로 날짜가 바뀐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삼일운동의 중심축은 바로 기독교, 교회가 중심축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고종황제가 죽었는데, 나라가 구심점을 잃었는데, 일본 사람들한테 나라를 빼앗겼는데, 만세를 불렀는데 그 만세의 대상이 누구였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한독립 만세 외쳤는데 황제를 향해서 만세 외쳤던 것이 대상이 죽어버렸어요. 다음 황제가 일어난 것도 아니에요. 근데 당연히 삼일운동에서 우리 민족이 부른 만세는 사람을 향했던, 황제를 향했던 만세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외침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외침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세계 강국으로 세워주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삼월 일일 날 한 번 만세하고 끝난 게 아니에요. 삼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전국에 퍼지면서 한 달여 동안 대한민국 한반도 곳곳에서 만세, 만세, 만세 했는데, 물론 독립을 원하는 만세였습니다만 만세의 대상인 황제는 없어지고 누구를 향해서 만세를 불렀느냐? 자연히 하나님을 향해서 만세를 부른 것이 되고, 그 만세의 기도 소리가 한 달 동안 울려 퍼지는 기도가 하늘에 올라가고, 그 만세의 의미가 우리 애국가 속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가사로 들어오면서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소중히 여기시고 오늘까지 축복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세라는 이 외침을 성경적으로 해석을 했는데, 제가 제 의도대로 마음대로 해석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러면 성서적인 의미를 마음에 두면서 이제부터 만세는 우리가 사람한테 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한다. 그래서 아까 제목을 제가 구원 만세한 건 뭐냐면, 대한독립 만세만 외치는 게 이제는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을 주신 하나님 앞에 구원 만세를 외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오늘 성찬을 나누면서 여러분 구원 만세 외침을 가지고 성찬에 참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까도 정해드렸습니다만 만세라는 외침은 일제 압제에 억눌렸던 우리 민족에게 명실상부하게 구원이 임하기를 기원하는 기도의 외침이었다는 것, 우리 태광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고, 친구들에게 이 의미를 전달해 주기를 바라고, 여러분 자녀들에게 만세의 의미에 대해서 분명한 것을 전해주어서 대한민국이 기도의 백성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오늘 성찬을 나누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명실상부하게 이루어주신 온전한 구원에 감사드리며, 아까도 언급한 것처럼 영적 구원만세를 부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구원만세 세 번 외쳐봅니다. 구원만세! 구원만세! 구원만세!
제가 외치자고 하니까 어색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끼리인데 뭐가 어색합니까? 그리고 자연스럽게 하나님 앞에 영원한 구원을 감사드리며 구원 만세를 외치면 우리 주님이 크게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은 전인적 구원이고 온전한 구원입니다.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이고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책임지는 구원이 하나님 주시는 구원입니다. 바로 구원 만세 찬양받기에 합당한 명실상부한 구원을 주신 주님 앞에 언제나 우리는 구원 만세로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삼월 첫 주 성찬 나누면서 예수님이 명실상부하게 이루어주신 온전한 구원을 다 받아들이며 하나님을 향하여 구원 만세를 부르면서 성찬에 참여합시다. 먼저 첫 번째, 예수님은 온전한 구원자로 구원 만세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구원자이십니다. 물건의 유효기간이 있죠. 특별히 먹는 것의 유효기간이 있는데 유효기간이 아무리 길어도 방부제를 넣은 물건은 유효기간의 의미가 사실은 없는 겁니다. 아, 여기 유효기간이 있는데 괜찮아 하는데 방부제를 넣은 것이라면 그것이 신선도가 떨어지는 것이고 결국은 유효기간이 오래돼서 방부제를 많이 집어넣은 음식을 먹으면 병을 유발하고 또 물건도 믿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유효기간도 중요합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영양과 신선도가 더 중요한 것이죠. 가능하면 방부제가 전혀 들어가지 않는 신선한 음식을 먹는 것이 건강에 좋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로서 그 유효기간을 보니까 영원하다 그랬어요. 이십사 절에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예수님의 이 구원의 역사의 유효기간이 영원하다. 근데 예수님의 그 영원하심에 대해서 이십오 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따라합니다. 항상 살아계셔서. 이천 년 전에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항상 살아서 동일하게 지금도 역사하시면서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자로 유효기간이 영원한데 조금도 방부제가 섞이지 않는 우리 주님의 구원은 명실상부한 구원이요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직임이 높고 권세가 커도 악한 권세는 사람을 불행하게 하고 자기도 망하게 됩니다. 역사 이래로 악한 권세가 무너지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푸틴의 권세 무너질 것이고 시진핑의 권세 무너질 것이고 더 말할 것 없이 김정은의 권세 무너질 것입니다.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는 영원토록 임기가 끊이지 아니하고 유효기간이 계속되어지는 놀라운 권세고 그 권세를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방부제가 들어가 있지 않는 온전한 구원자로서 이십육 절에 예수님의 신선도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한번 따라하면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우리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죄인들과 함께 하시고 죄 가운데 같이 사시지만 그 신선도가 전혀 상하지 않아서 거룩하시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우리 가운데만 있으신 분이 아니라 나중에 하늘보다 높이 올라가신 분이다. 우리를 구원하기에 조금 더 부득이 하는 온전한 구원자이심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서도 예수님의 신선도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거룩한 분이고 악과 더러움이 없을 뿐 아니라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죄 가운데 지내셨지만 죄가 없으셔서 하늘보다 높은 권세를 얻으시고 우리의 대제사장 되셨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 십일 절에 바울이 예수님을 소개할 때 이렇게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오늘 바울이 언급한 것처럼 예수님은 온전한 구원자로 우리에게 온전한 구원을 베푸시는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성찬 나누면서 온전한 구원자이신 예수님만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이 첫 번째 항목을 정리해서 같이 고백해 봅니다. 오늘 성찬 나누면서 다시 한번 명실상부하게 온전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제사장 되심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영적인 구원만세를 부르도록 합시다. 오늘 성찬을 하면서 여러분 구원만세를 외치는 마음으로 영원한 구원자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온전한 중보자로 구원만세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중보자이십니다. 자, 유효기간이 있는데 아무리 질과 내용이 좋아도 유효기간 지나가면 소용이 없죠. 유효기간이 보장되어야 우리는 안심하고 물건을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속죄 은총은 유효기간이 영원하다고 그랬는데 우리 예수님의 유효기간이 영원하다는 의미가 뭘까요?
어떤 직분이든지 임기가 있죠. 대통령이 큰 직임을 가지고 권세가 있으나 그 권세가 임기가 지나면 명예는 남아도 그 권세는 힘을 잃게 되죠. 그러나 우리의 예수님 되시는 예수님은 유효기간이 영원한 영원한 분일 뿐 아니라 임기가 영원하다. 이십사 절 하반절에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니라. 주님의 직분은 갈리지 않고 권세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유효기간이 영원한 것의 가장 큰 의미는 뭐냐면 이천 년 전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일이 있다. 바로 실제적으로 예수님은 자기를 힘입어 구원받은 백성을 위하여 언제나 중보의 기도를 드리고 계신다고 오늘 이십오 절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따라합니다. 항상 살아계셔서. 자, 이천 년 전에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전에 완성되어진 구원이 점점 힘을 잃게 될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은 항상 살아계셔서 완성하신 구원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이십사 시간 기도하시니 우리 주님의 유효기간이 영원한 것이 확실하여 유효기간만 영원한 게 아니라 그 효력이 항상 똑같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언제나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는 분으로서 그 기도의 위치가 하늘보좌 우편이라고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말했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 예수님의 구원은 유효기간이 영원하고 우리를 구속하신 제사장 직분이 영원한데 더 중요한 것은 이십사 시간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기도하고 계시니 예수님의 구원이야말로 온전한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두 번째 항목을 정리해서 같이 고백해 봅니다. 우리는 오늘 성찬을 나누면서 온전한 구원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영원히 유효기간을 이어가시는 온전한 중보자 되심에 감사드리며 영적인 구원만세를 부르도록 합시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온전한 해방자로 구원만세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해방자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단번에 영원히 치르셨기 때문에 명실상부한 해방자로 구원을 이루어주신 온전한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구원만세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입니다. 짐승의 피로 드려졌던 속죄제사는 매번 드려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단번에 다 끝내셨다. 우리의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단번에 우리에게 영원한 자유를 주시고 완벽한 해방을 주셨다.
복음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단번에 이루신 주님의 영원한 속죄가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 택하신 족속 왕같은 장도 늘 기억하기 바랍니다. 복음의 핵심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이것이 복음의 키워드입니다. 어디에 가든지 나에게 주어진 온전한 구원은 단번에 이루어졌으며 효력 유효기간은 영원하다. 이걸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완벽한 해방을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참된 해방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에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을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고 우리 주님이 이루신 해방과 참 자유를 선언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도 말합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단번이라는 의미는 예수님께서 단번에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까지도 속죄를 이루신 것을 말합니다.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죄와 사망 권세로부터 영원히 온전케 해방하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속죄에는 지체됨이 없습니다. 보류가 없을 수 없습니다. 어떤 죄도 넉넉하게 속죄하시는 진정한 해방과 자유의 속죄가 주님이 우리가 허락하신 온전한 구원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단번에 해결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든지 매번 백 번, 천 번, 만 번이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해서 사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핵심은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회개하기만 하면 어떤 죄라도 용서받는 해방과 자유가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까지도 다 도말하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의 노예에서 해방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참된 해방자이십니다. 세 번째 항목을 같이 정리해서 고백해 봅니다. 우리는 오늘 성찬 나누면서 단번에 이루신 영원하고도 완벽한 해방과 자유의 은혜에 감격하여 감사드리며 영적인 구원만세를 부르며 증인의 결단을 하도록 합시다. 네 번째, 예수님은 온전한 대속자로 구원만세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한 분입니다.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대속자이십니다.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의 값을 대신 지불해 주신 대속의 온전한 구원의 값입니다. 무엇이든지 값이 분명하게 치러지지 않으면 가치가 떨어져요. 그럼 바겐세일을 하면 물건이 싸죠. 근데 바겐세일이라는 물건을 사면 싼 것만큼 가치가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바겐세일하면 물건을, 세일 물건을 따로 만든다고 그래요. 근데 미국과 같은 나라는 신용도가 높아서 세일을 하면 평소에 정품을 그대로 세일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한번 경험을 해봤는데 미국의 몰에 갔더니 같이 가는 분이 그래요. 가서 하여튼 이번에는 세일을 하니까 세일을 하고 세일을 해서 마지막 세일을 칠십 퍼센트까지 세일하니까 하자. 가보니까 백화점에 물건이 거의 없어요. 그러면서 한국하고 미국하고 다른 거는 미국은 정품을 세일을 하는데 한국은 가보면 세일한다는데 오늘 가도 물건이 꽉 차 있고 내일 가도 물건이 꽉 차 깜짝 놀라서 물어보면 세일 물건이 따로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세일한다고 좋아하지 마시고 값을 적게 지불하면 가치가 그만큼 떨어진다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양복을 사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기성복을 사 입으면, 싸게 사 입으면 굉장히 처음에는 멋있어 보이는데 일 년 지나서 입어보면 후줄하고 이 년 지나면 못 입을 때가 있죠. 근데 누가 선물을 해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한 양복점에서 한번 양복을 맞춰봤는데 체스터필드라는 양복점에서 제가 유일하게 한번 한 벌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 십 년 전에 맞춘 옷인데 지금도 새 옷 같고, 제가 그 옷을 입고 나가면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아이고 목사님, 그 옷 어디서 했습니까? 이번에도 제가 행사에 갔는데 그 옷을 입고 갔더니 옆에 있는 목사님이 그 양복 어디서 했습니까? 하길래 내가 십 년 전에 한 겁니다 하고 우스갯소리 얘기했는데, 여러분, 값이 그만큼 많이 지불되면 물건의 내용이 그만큼 좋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의 피가 어떤 값입니까? 하나님의 생명값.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값으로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 대속 지불해 주셨습니다. 가치가 영원한 것이 마땅한 것이고 그 가치가 놀랍고 귀한 것인 것을 마땅한 것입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가치는 영원하고 그 값이 보배로 보혈이기 때문입니다. 죄는 그 값으로 생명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인류의 모든 종교의 제사는 피가 들어졌습니다. 이 세상 종교들도 피로 속죄함을 받는 것을 보편화하고 있어서 모든 우상을 섬기는 제사에도 피가 흘려지는 것을 봅니다. 성경에 이것을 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구약의 모든 제사에는 짐승의 피가 제물로 드려졌습니다. 그러나 짐승의 피는 우리의 죄를 온전하게 씻지 못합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속죄의 제사를 빈번하게 드려야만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개인을 위해서도 속죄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민족적으로 아침 저녁으로 제사장이 자기를 위해서 제사 드린 다음에 늘 민족 전체의 속죄를 위해서 번제를 드렸는데 매일 드려지는 제사, 그래서 상번제가 아침 저녁으로 성막과 성전에서 드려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속죄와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속하시기 위해 자신의 피를 뿌리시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십칠 절 아까도 읽어드렸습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은 말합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까도 말했습니다. 단번에 영원한 속죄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명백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값이 뭐냐? 보배로운 보혈의 피다. 그 값이 예수님의 피이기 때문에 그 가치는 영원하다. 여러분, 예수님은 자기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으로 영원한 대속파로 완벽하고 온전한 속죄를 이루셔서 오늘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예수의 보혈 안에서 모든 완벽하게 단번에 지불된 완벽한 완불 인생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값은 완벽하게 치러진 것입니다. 죄값이 완불되었기에 우리는 무죄 인생이 되었습니다. 죄와 사망의 노예에서 벗어난 하나님 자녀가 되었으니 권세 인생이 되었습니다. 만세에 이르는 영원한 구원을 얻었으니 만세 인생이 된 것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완불 인생입니다. 무죄 인생입니다. 권세 인생입니다. 만세 인생입니다. 오늘 성찬을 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이 보배로운 피의 가치를 확인하시고 영적 구원의 만세를 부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항목을 정리해서 읽어봅니다. 오늘 성찬을 하면서 영원한 값을 지불하셔서 명실상부한 온전한 구원을 누리게 하신 은혜에 대해 감격하고 감사드리며 영적 만세, 구원 만세를 부르도록 합시다. 증인의 결단을 하십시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성찬을 나누며 온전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향해 구원 만세를 부르도록 합시다. 예수님은 온전한 구원자로 구원 만세 찬양을 받기에 합당한 분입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중보자로 구원 만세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해방자로 구원 만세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대속자로 구원 만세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오늘 네 가지를 기억합시다. 예수는 온전한 구원자, 온전한 중보자, 온전한 해방자, 온전한 대속자. 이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 성찬의 잔과 떡을 먹으면서 여러분이 구원 만세를 외치며 영광을 돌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찬을 대하면서 삼일절에 외쳤던 대한독립 만세의 의미를 성서적으로 해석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만세의 축복이 대한민국의 기도로 이루어진 축복이 되어져 하나님을 향하여 만세를 불렀던 우리나라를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오늘에 이르게 한 것을 생각하며 이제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영적으로 구원 만세를 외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구원자로, 온전한 중보자로, 온전한 해방자로, 온전한 대속자로 나에게 온전한 구원을 주셨으니 우리 안디옥의 모든 성도들이 성찬을 드리는 이 시간뿐 아니라 일생 동안 구원 만세를 외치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뚝 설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